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누가복음 2장 25절로 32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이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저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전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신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오늘 새벽에 우리 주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사람의 몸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하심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시는 가장 큰 복 중에 복입니다. 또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영광 중에 영광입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면은 메시아를 소망한 두 분이 나옵니다. 누굽니까? 시므온과 안나입니다. 여러분, 구약과 신약에서 일관되게 흐르는 주제들 가운데 하나가 남은 자에 대한 사상입니다. 남은 자 사상이에요. 노아 홍수 때에도 하나님이 남겨놓으신 노아 가족 8, 8명만 남은 자에 이제 속했고요. 아합 왕의 온 이스라엘 우상 숭배할 때도 엘리야에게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남은 자 7천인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마지막 때 대환란 때도 하나님께 남은 자들을 남겨놓으셔가지고 이제 통과하게 하시고 천국의 백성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말입니다. 성경에는 이 일관되게 흐르는 사상이 있는데 그 남은 자 사상입니다.
이 남은 자 사상은 언제나 종말론적인 그러한 이제 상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몬과 안나는 이러한 남은 자 사상에 가장 적합한 그러한 인물들입니다. 시몬은 당시에 라바니라는 그러한 최고의 존경과 명예를 받을 만큼 믿음도 또 학식도 있고 인품도 있고 덕망도 고루 갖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당시에 다른 학자들처럼 타성에 젖어가지고 이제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타성은 오래되어서 굳어진 좋지 않은 습관, 버릇입니다. 사람이 오래 그 일을 하다 보면 매너리즘에 빠지잖아요, 사람이. 그래서 시몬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시몬은 언제나 메시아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살아갔습니다. 이러한 시몬의 경건함은 아기 예수님을 보자마자 아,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구나, 이 즉시 알아보았습니다. 본문 30절로 32절에 보면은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아기 예수님 볼 때에 시몬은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 말씀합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이방인도 구원받게 하시는 구원의 빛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라고 그렇게 이제 고백합니다. 시몬은 아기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인류 구원을 보았던 것입니다. 이방인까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보았던 것입니다. 인류의 죄를 사하시 속죄 희생 제물로 예비하신 분임을 시몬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에게 빛을 비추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영광이 되시는 분임을 즉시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성령께서 시몬에게 깨닫게 해 주신 것입니다. 또 한 분 있습니다. 한 분 누굽니까? 안나 여선지자입니다. 안나는 평생을 과부로 살면서 늘 성전에서 기도하던 여선지자입니다. 그는 늘 가난하고 외로운 마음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면서 하루하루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낮에나 밤에나 언제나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선지자였습니다. 시몬과 안나는 서로의 신분과 지식과 생활 환경이 서로 달랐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은 두 사람이 메시아를 소망하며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서 메시아를 만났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예수님을 만나는 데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만나는데 우리 신앙의 목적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식적으로 피상적으로 알고 만나는 것이 아니라 체험적으로 내가 주님을 직접 만나고 경험하는 그러한 경험적인 믿음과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2022년 12월 25일 성탄주일 아침에 우리는 기다림 그리고 만남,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만난 시므온입니다. 28절에 나오죠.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한 자였습니다. 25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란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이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시므온의 신앙의 깊이를 잘 나타내 줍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자의 믿음과 삶의 자세를 잘 나타내주고 있어요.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았어요. 시므온의 의로움과 경건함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사귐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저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가져다 줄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 성령으로부터 자신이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라는 약속도 함께 받았습니다. 26절입니다. 여기서 시므온이 늘 성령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성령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가르쳐 주시고 지시해 주시고 아무나가 아닙니다. 우리가 수십 년 시간에도 성령님이 너 이렇게 하라 직접 말씀하신 걸 잘 못 듣잖아요. 아무나 아니에요. 주일날 교회 예배에 참석하고 세례받고 성경 공부하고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세 직분을 맡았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깊은 교제와 기도가 없이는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지식으로 하나님을, 시므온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의지했습니다. 자신의 모든 믿음을 하나님께 맡겨드렸습니다. 매 시간 분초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고요한 가운데 미세한 음성으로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시므온은 늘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러한 시므온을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이제 세움을 받았습니다. 성령의 감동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메시아를 두 팔로 알아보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27, 8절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다림의 마지막은 만남입니다. 시므온은 늘 깨어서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의를 행하면서 이제 경건한 삶을 살면서 그런 하나님과 예수님을, 메시아를 기다렸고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올라갔고 그리고 거기서 메시아를 품에 안아보는 그러한 영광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기다림의 마지막은 만남이 되어야 됩니다. 메시아를 기다린 시므온의 기다림의 결과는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품에 안는 영광을 얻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섭리가 성취에 대한 감사의 찬송을 올렸습니다. 예수께서 세상에 어둠을 몰아낼 밝은 빛이 되심도 발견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4절과 5절의 말씀 보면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빛으로 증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므온은 탄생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이방인들에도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그는 보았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대강절 기간 동안 우리 주님의 오심을 기다렸습니다. 기다림의 결과는 반드시 오늘 아침 우리는 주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주님을 만난 사람은 시몬과 같이 예수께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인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진행하시고 성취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금식하며 메시아를 기다린 안나입니다. 영국의 시인이자 극작가였던 셰익스피어는 자신의 햄릿이라는 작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약한 자여 그대 이름은 여자니라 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자 약한 자가 아니라 강한 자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아들의 교육을 위해서 세 번이나 집을 옮겼던 맹자의 어머니 맹모 삼천지계잖아요. 공동묘지 가니까 매일 아들이 매일 아이고 아이고 공만 하고 있고, 또 시장 옮겼더니 시장 갔더니 장사꾼 소리 흉내만 내고, 그리고 서당 옆으로 옮겼더니 그때부터 하늘 좀 따지 공부가 되고 이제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맹자의 어머니, 약한 자가 강한 자입니다. 또 우리가 저 5만원권에 이제 그 인물로 들어 사진 들어갔죠. 율곡의 어머니인 모친이자 조선시대의 여류문인이었던 신사입니다. 아주 강한 자입니다. 프랑스의 물리학자며 화학자인 퀴리 부인, 이런 훌륭한 분들이 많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모세와 아론의 누이였던 미리암도 약한 자나 강한 자입니다. 또 가나안 군대를 격퇴시킨 드보라 여선지 약한 자가 아니라 강한 자입니다. 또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우리 예수님의 공생애 중 주님을 따르고 새벽 미문 시간에 제일 먼저 무덤을 찾아간 막달라 마리아도 약한 자라 강한 자입니다. 오늘 본문의 한 안나도 이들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은요, 안나는 아셀지파라, 아셀지파. 이 아셀지파의 후손이었습니다. 이 아셀지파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BC 721년입니다. 1년에 앗수르에게 멸망하고 포로에 이제 끌려갈 때에 다 끌려가서 자폰이 이루어지고 한 명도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 10지파 가운데 한 사람이에요. 한 지파가 아셀지파입니다. 그런데 이 아셀지파 여인 안나가 여기에 살아남아 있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안나 여선지자가 아셀지파의 후손이라는 사실은 참 놀라워요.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남은 자 사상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본문 36절과 10절 말씀 보면은 안나는 삶이 참 불운했습니다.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결혼한 지 7년 만에 이제 남편이 죽고 과부가 됐습니다. 그리고 84년을 홀로 살았습니다. 이때 안나는 안나 여선지자의 나이가 한 대략 110살 정도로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 아닐 수가 없지요. 안나는 참으로 때가 묻지 않은 순수한 영혼의 소유자였습니다. 모든 어려움을 인내로 극복해내면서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참 믿음과 신앙과 인격을 가진 그런 자였습니다. 시편 84편 2절의 말씀 보면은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며 이 체험적인 삶을 살아갔습니다. 또 안나는 성전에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우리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나님과의 대화의 유일한 통로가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파악하고 알 수 있는 비밀 통로이기도 합니다. 미스테리한 비밀. 또 안나는 메시아를 대망했습니다. 메시아를 대망하면서 늘 기도에 힘쓰는 안나였기에 예루살렘의 구속을 바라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메시아에 대해서 증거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37절과 38절 말씀 보면 과부된 지 84년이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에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구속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볼 때에 안나는 올바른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육신의 몸으로 세상에 오신 메시아를 직접 눈으로 보게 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입니다. 믿음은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인 것입니다. 믿음을 갖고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믿음을 갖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믿음을 갖고 인내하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들의 대강절 기간 동안 저녁마다 우리가 기도한 결과 오늘 새벽에 인류의 구세주로 세상에 오신 예수를 만나 뵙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다림의 결과는 만남이고 만남의 결과는 죄 문제 해결과 인류 구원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는 우리는 이제 다시 오실 주님을 대망해야 됩니다. 오늘은 2022년도 이제 우리 주님의 세상에 오시는 그러한 내려오신 성탄의 기쁜 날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2000년 전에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지셨습니다. 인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이제 단 두 가지만 남아 있습니다. 하나는 교회 시대 끝에 공중에 강림하시는 공중강림하심이 남아있고, 다른 하나는 지상으로 재림하시는 지상 재림이십니다. 언제 오십니까? 세상 끝날이라고 계시록 19장에 말씀합니다. 세상 끝날에. 세상 끝날은 아마겟돈 전쟁이 막바지로서 천년왕국이 시작되기 바로 직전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서 3장 13절 말씀 보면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지상재림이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공중강림은 데살로니가서 4장 16절 말씀이죠. 주께서 호령과 천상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친히 혼자 오십니다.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이건 공중강림이고 모든 성도와 함께 오시는 지상재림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세상 마지막 때인 말세지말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다림과 만남의 기회가 단 두 번 남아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공중에 강림하시는 강림을 기다리고 그 다음엔 지상재림하시는 주님을 그 만남의 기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준비해야 됩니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우리는 항상 깨어서 죄를 멀리하고 의를 행하는 삶으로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준비해야 됩니다. 죄된 내가 주님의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주님의 부활하신 때에 하나님께 대하여 의에 대하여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새롭게 태어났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짓지 않고 의를 행하면서 빛을 따라 선을 행하는 삶으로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삶입니다.
그리고 죄악된 세상을 본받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실천하는 삶으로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 기다림과 그리고 만남입니다. 기다림 and 만남이에요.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자격은 믿습니다라의 신앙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준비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경청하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리고 삶을 통하여 선을 이제 실천한 그러한 자에게 기회는 주어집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오늘 내가 깨어서 준비하지 못하면은 미련한 타처와 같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음부에서 고통받고 있는 부자와 같은 처지가 되고 말 것입니다. 주님을 팔아넘긴 가룟유다처럼 하나님부터 우리는 버림을 받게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시몬과 안나처럼 늘 깨어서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그리고 다시 만날 준비하는 이 시대의 남은 자들, 하나님께 남겨놓으신 그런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만난, 기다리고 준비하고 만난 시몬과 안나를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다시 오실 예수님 만날 준비하는 그러한 아버지여 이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큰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